전체적으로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감이라서 어깨선이 드러나는 블라우스나 원피스를 입을 때에는 토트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샤넬 클래식백 캐주얼 룩북을 준비했습니다. 클래식 라인 중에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클래식백 미디움 블랙 컬러로 5가지 스타일링을 준비했는데요. 클래식백 하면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하게 있잖아요. 자켓, 코트, 트위드, 여성스러운 블라우스와 매치해야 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저는 feminine한 룩이나 포멀한 룩보다 캐주얼한 룩에 클래식백을 매치하는 편이기 때문에 오늘은 일상적이고 현실적으로 클래식백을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5가지 스타일링 보여드릴게요. 바로 시작! 첫 번째 룩입니다. 상의는 이렇게 네이비 컬러감의 체크 셔츠를 매치해 주었고요. 이렇게 너무 어둡지도 밝지도 않은 깔끔한 느낌의 네이비 컬러의 정석이에요. 현재도 이런 체크 셔츠는 여전히 트렌디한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언제 꺼내 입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좀 루즈한 핏감이기 때문에 이 박시한 핏으로 안에 가장 기본 끈나시 하나 입어주고 아우터처럼 이렇게 걸쳐주었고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코튼 폴리 혼방 소재이거든요. 그래서 좀 시원한 질감이에요. 살랑살랑 하늘하늘한 느낌이어서 좀 입으면 여리여리해 보이고요. 여름에 에어컨 밑에서 추우니까 그럴 때 입을 것 같고 봄이나 가을에 꺼내 입어도 아주 무난한 그런 체크 셔츠입니다. 하의는 그냥 이렇게 화이트 쇼츠 팬츠를 입어주었는데요. 정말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간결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너무 짧지 않아서 이렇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고요. 이렇게 너무 핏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방방하지도 않고 이렇게 약간 A라인으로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어서 좀 허벅지도 얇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소재도 코튼 100%라 엄청 좋고 탄탄해요. 1년 입고 못 입을 그런 팬츠가 아니라 매년 꺼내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감입니다. 이런 화이트 팬츠는 너무 얇아도 속옷도 비쳐 보일 수 있고 해서 신경이 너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여름에도 너무 얇은 소재보다는 적당한 두께감이 있는 소재를 원하거든요. 이게 딱 그런 팬츠예요. 너무 두껍지도 않아서 시원하면서 또 속옷이 비쳐 보이지도 않는 그런 팬츠입니다. 또 적당한 두께감이라 한겨울 빼고는 봄, 여름, 가을까지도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다가 샤넬 클래식백을 이런 식으로 숄더로 많이 매주는데요. 그럼 전체적으로 꾸안꾸 느낌에다가 앞에 마실 나가는 느낌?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룩입니다. 상의는 엄청 이런 루즈한 핏감의 화이트 셔츠를 입어보았어요. 사실 제 기준에서는 이런 화이트 셔츠는 엄청 무난한 패션 아이템이어서 좀 재미가 없는데 이 셔츠는 넥라인에 이렇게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저처럼 bra top을 입거나 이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본 끈나시 하나 입고 단추를 이렇게 한두 개만 잠가서 스트랩을 다양하게 묶어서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럼 좀 더 재미있고 다양한 코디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셔츠류가 이렇게 소매가 엄청 길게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이럴 때 걷어 올려도 계속 흘러내려오고 또 접으면 핏도 안 살고 하니까 요럴 때 이런 고무줄 하나만 있으면 쉽게 스타일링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걷어 올려서 검은색 고무줄을 안 보이게 해주면 이렇게 감쪽 같죠? 이렇게 wrinkle 소재로 코튼 100% 원단인데 역시 한여름에도 이렇게 무난하게 입을 수 있고 봄이나 가을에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아주 데일리한 셔츠입니다. 살짝 비침도 있는 게 feminine한 무드도 같이 내는 것 같아서 어떻게 스타일링 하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셔츠인 것 같습니다. 이 셔츠 하나만으로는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아래에다가는 이런 스트레이트 핏의 연청 데님을 매치해 주었어요. 이렇게. 이런 화이트 셔츠에다가 데님을 스타일링하는 거는 뭐 기본 교과서 같은 그런 매칭이잖아요. 이 팬츠도 워싱도 정말 무난하게 들어가 있어서 사실 어떤 상의하고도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데님입니다. 얇아서 여름에도 가능한 수준의 그런 원단인 것 같은데 또 너무 얇지만은 않아서 구김은 좀 적게 가는 그런 소재입니다. 여기에다 클래식백을 이렇게 짧은 숄더나 이런 긴 숄더로 착용해도 그냥 편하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샤넬 스니커즈를 마지막으로 매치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 룩입니다. 블랙 원피스인데요. 너무 핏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그리고 허리라인 살짝 잡아주는 그런 핏이고요. 저는 이렇게 원피스 단독으로 입었지만 안에 시스루 티셔츠나 이렇게 함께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면 코튼 블렌드 소재로 엄청 탄탄한 느낌이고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너무 짧은 길이감이 아니어서 키가 크신 분들도 충분히 소화 가능할 것 같고, 키가 저처럼 작으신 분들은 지금 이대로 입어도 예쁘지만 좀 길이감을 수선해서 입으면 좀 더 경쾌하고 발랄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원피스만 보면은 좀 캐주얼한 느낌이 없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캡모자를 써서 좀 캐주얼한 무드로 더 눌러주었고, 이런 블랙 양말에다가 아디다스 스니커즈까지 신어주면 훨씬 더 일상적이고 캐주얼한 무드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원피스는 그리고 드레스업 할 때에도 아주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그냥 클래식백 숄더로 간단하게 메어주고 편안한 스니커즈 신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입니다.
상의는 이렇게 브라운 톤이 가미된 스트라이프 패턴의 그런 티셔츠거든요. 코튼 100%니까 소재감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전체적으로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감이라서 캐주얼한 무드도 너무 잘 살려주고요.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은 워낙 seasonless 아이템이라서 계절감에 구애받지 않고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가로 스트라이프는 잘못 입으면 엄청 부해 보이고 뚱뚱해 보이는데 요거는 입어보니까 여리여리해 보여가지고 바로 소장했습니다. 초가을에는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될 것 같고 조금 더 선선해지거나 추워지면은 여기에다 블랙 자켓 하나 걸치면 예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블랙 팬츠를 매치할까 하다가 예전에 구매한 자라 플리츠 스커트를 이렇게 매치해 보았는데요. 마이크로한 기장감이지만 안에 속바지도 달려있어서 활동성도 편하고 또 이렇게 벨트도 달려있어서 숨은 디테일이 많은 그런 스커트예요. 여기에다가 블랙 양말 하나 신어주고 그리고 아디다스 스니커즈로 마무리를 해주고요. 샤넬백 숄더로 매주고 이런 식으로 입고 다녔습니다. 엄청 편안한 그런 무드예요. 오늘의 마지막 룩인데요. 상의는 이렇게 오프숄더 타입의 화이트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오프숄더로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한쪽 어깨를 올려서 이런 식으로 one shoulder로도 스타일링을 할 수 있고 아예 양쪽 어깨를 다 올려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는 블라우스입니다. 완전 슬림한 핏이나 오버핏이 아닌, 물론 슬림 핏에 가까운 레귤러 핏이라 누구나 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화이트 톤이지만 그렇게 비침도 심하지 않은 편이에요. 면 소재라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또 사이드에 지퍼도 있어서 입고 벗기에도 편했습니다. 이 블라우스는 스커트나 아니면 슬랙스와 매치했을 때 너무 여성스러운 무드가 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데님 팬츠와 매치를 해서 좀 캐주얼한 무드로 눌러주고 싶었고요. 여기에다가 샤넬 스니커즈를 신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어깨선이 드러나는 블라우스나 원피스를 입을 때에는 숄더나 크로스로 매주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샤넬 클래식 백을 안쪽에다가 묶어서 tote로 이렇게 드는 걸 좋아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샤넬 클래식백을 활용한 저만의 스타일링 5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전 좀 편하게 다니는 편이어가지고 이번 룩북도 좀 더 일상적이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샤넬 클래식 베이지 컬러를 활용한 뉴트럴 톤 코디 룩북도 준비해볼게요. 오늘 제 영상도 여러분의 소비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